네, 안녕하세요. 이다클리닉 허선영 원장입니다. 저희 이다클리닉에 오시는 고객님들께서 제가 이제 전후 사진을 직접 찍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인데, 왜냐면 이제 가장 정확한 각도로 우리 선생님들께서 저보다 더 잘 찍으시지만은 그래도 이제 제가 직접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을 설명하려면은 제가 직접 사진을 찍어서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항상 찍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는 고객님께 전후 사진을 보여드리는 용도이기도 하고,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또는 뭐 스레드나 인스타나 뭐 또는 틱톡으로 이렇게 공유하기 위해서 이런 여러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왜 머리가 이렇게 부시시한 <laughs> 상태로 찍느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네, 좀 송구스럽습니다. 하지만 이제 시술 중간중간에 직접 찍는 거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. 특히나 이제 귀필러는 누워서 시술을 해드리면서 또 이렇게 중간중간 계속 앉혀가지고 앉았다 누웠다 이걸 반복하면서 대칭을 맞춰드리고 정밀하게 정말 1mm까지 맞추기 위해서, 정말 0.1mm까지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러다 보면 이제 머리가 많이 부시시해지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고객님께서도 워낙 또 귀가 예쁘고 또 얼굴도 예쁘고 또 동안이신 분입니다. 그런데 좀 누워있는 부분이 앞에서 보이고 약간 하트를 절반으로 쪼개놓은 것 같은 느낌, 이런 느낌의 연출을 원하셔서 제가 진행해 드린 거고요. 양쪽에 3cc, 3cc 합쳐서 6cc 정도의 필러가 들어가셨습니다. 그래서 정말 정면에서 봤을 때 얼굴이 더 짧아 보이고 더 어려 보이는 효과를 연출했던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언제든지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리고 이다클리닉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더 감사할 것 같아요. 정말 힘이 많이 되고요. 네, 감사합니다.